끝났어. 이제 오셔도 뭐 몰라요 저는. 난 충분히 시간 많이 줬어. 자, 갑니다. 가자 가자. 아! 하! 아! 아, 뭐야! 어, 하나 떴어. 와, 킥 S. 아, 너무 좋아요. 하꿀은 뭐야? <laughs> 이름이 좀 그렇긴 하네. 어! 두 개 떴어. 님들 긴장해야 돼. 아! 제발. 소 한번 누를게요. 어, 제발. 아! 아, 이거 뭐야? 관로. 어, 제발. 아! 아, 뭐야 이거. 아, 정동이 뭐야. 사람 이름 같네, 정동이. 이쯤 되면 오십 개 깠지 않았을까? 사십 개 깠네요. 어! 제발. 아, 아, 어. 오늘부터 사일칠을 써야 될 것 같기도 하고, 약간 갑자기 이뻐 보이기도 하고, 갑자기 총이 좋아 보이기도 하고. 알트 에프포님 안녕하세요. 네, 상작강 하고 있습니다. 지금 아마 오십 개 깠을 거예요. 하, 영광 뭐야 이거. 기사단. 이름은 이뻐. 약간 보라색 같지 않은 그런 것들이 있어. 어, 이건 좀 이쁜데? 약간 트위치 프라임 하면 얻을 것 같은 그런 느낌? <laughs> 아, 제발! 아, 이거, 아, 이거 이쁜 건가? 아, 아쉽다. 블랙 했으면 괜찮을 텐데. 어, 이쁘긴 해. 근데 고- 얘네들 권총 잘 안 쓰잖아. 아쉽네, 아쉽네. 아, 제발! 아, 이거 있다고! 어, 이거 두 개에서 멈추나? 몰로카이. 두 개 하신 분들이 이제 그거인 건가, 그러면? 유니언잭. 유니언잭은 난 별로더라, 다. 어, 나이스! 안전주황. 아니, 안전주황. 이게 맞는 건가?
와, 팔 번 공. 꼬마 글라즈. 이게 왜 글라즈야? 와, 나 이거 에콘 줄. 글라즈네. 그렇네. 아, 제발! 하느님! 아! <laughs> 어, 이거 이쁜데? 잠만요. 사십, 사십구 개였지? 그러면 삼십칠 개 남았어. 삼십칠 번 남았어요. 지금 전설 두 개야, 근데. 삼십칠 번. 피라마도. 아! 아, 제발요. 아, 아. 아! <laughs> 아, 제발. 아, 이런 거 뜨지 말라고. 어? 아, 제발, 하느님. 아! 아! 얼음 장수. 아, 사십칠이었어? 파동. 고라파동. 아, 제발요. 아, 아, 하느님. 아, <laughs> 나이스. <laughs> 나이스. 오늘부터 저 무조건 이게 주무기예요. 알고 계세요. 예. 무조건 주무기예요, 저게. 아, 구렁이. 사십칠 개였지? 그럼 삼십일 개 남았네요. 삼십일 개. 아, 씨, 아, 블랙 아이스인 줄. 아, 아. 어, 이거 두 개에서 멈출란가? 잠자리. 잠자리가 나올 계절이긴 하지. 우와! 이거 괜찮은데? 미국, 이거, 미국 영화 보면, 영, 그거 은행 털러 온 사람 같아. 은행 털러 온 그거, 그 엔, 엔, 그 뭐냐, 이거 아무튼 그거. 어, 엑스, 엑스트라. 두 개에서 끝나나요? 아! 아, 제발요! 아! 와! <laughs> 나이스! 아, 블랙아이스 왜 이렇게 잘 뜨지? 이거 블랙아이스 개수로 할 걸 그랬나?
벨라돈나. 어, 이거 이쁘다. 사십칠, 이십삼, 이십삼 개 남았어. 님들 어떡해. 어? 아, 아니 얘는 왜 이렇게 스킨 많아요 얘는? 아니 뭐 왜 그래? 그래도 중복 아니니까 인정하겠어. 아, 마우이. 아. 어! 아! 아, 인정! 아, 뮤트맨 인정이지. 좋아, 좋아. 에픽이 좀 잘 들긴 한, 한, 한다, 그죠? 아, 난 전설보다 에픽이 훨씬 좋아. 아, 제발요! 아! <laughs> 하필 중복이야. 어? 뜨나? 아! <laughs> 제발! 루 그만 나와. 루 왜 얼굴만 두 개 나왔어? 어? 이거 뭐야? 뒤에 이거 메고 있는 거. 아, 내가 그거구나. 이러면 좀 멋있는데? 아니, 이러면 좀 멋있는데요? 이러면 약간 그, 이 세계에서 그 던전 들어가기 전에 입구 막을 때 주겹청. 어? 뜨나? 와! 아, 뭐야 이거? 아니, 이러면 너무 행복한데? 사십육이었죠. 열, 열여섯 개 남았네요. 속보! 전설 하나 더 뜸. 아! 왜, 왜 블랙아이스 떴잖아. 아, 이거 아쉽네. 아, 이거 약, 약간 아쉽네. 아! 포식자 이거 초가스 공 그만해. 아, 한 개 더 떠야 꿀잼인데. 아, 세계인 사람들이 좀 더 고통받았으면 좋겠는데. 사피엔 페이즐리. 어, 열 개 나왔어. 딱 진짜 열 개예요. 열 개 깔게요. 베지. 아이고, 딱 다 검은색이었으면 이뻤을 텐데. 자, 아홉 개. 아! 나이스! <laughs> 이러면 세계인 사람들 정말 열받겠다. <laughs> 아, 정말 열받겠다. 지금 추천 받으려고 대기 타고 있었는데 정말 열받겠다.
아, 해조류 지드러미. 와, 안 쓸 거긴 한데 이쁘긴 하네요. 이러고 한 개 더 떠야 재밌어. 이러고 한 개 더 떠야 재밌어. 제발요. 리브레. 뭐야 이거. 잠깐만. 일곱 개 남았지? 일곱 개 남았죠? 아, 지금 블랙아이스 네 개 떴어요. 전설도 네 개 떴어. 아, 제발요. 아, 까비. 가죠. 어, 여섯 개. 어, 코로나 아니야? 저격했네. 유비소프트에서 중국 저격했네. 제발요. 아! 화이트 노이즈. 아, 네 개 중에 하나만 떠주세요. 제발요. 탄저균. 사십칠 개까지야? 아, 네! 화이트 노이즈. 마지막 한 개야, 이거. 그러면? 아! 아, 개까비! 글, 그을음. 오. 끝났나요? 자, 네 개 하신 분, 열 명. 와! 아, 원래 이러면 안 되는데. 와, 이게, 이걸 뜨네, 진짜. 와, 전주님, 낙규님, 후구님, 하하님, 큐트님, 고문도님, 라두리님, 엠에스 지지온님, 더은이, 헬-, 헬랭이님 축하드리고요. 여기서 세 분을 꼽아야 돼요, 죄송한데. 아, 자, 하면 되겠죠? 아, 엠에스님 축하드립니다. 다음 분 추천할게요. 아, 라두리님 축하드립니다. 이메일 적어주세요. 아, 이게 다섯 개가 걸려서 이 다섯 명 중에 피 말리는 싸움을 해야 되는데 열 명이라서 별로 피가 안 말리잖아. 과연? 허잇! 아, 더은님 축하드립니다. 제발이라고 쓰셨네요. 팔로워 분이시고요. 팔로워 아니어도 드릴 거였지만, 자, 이메일 적어주시면 제가 받아줬겠습니다. 아니, 이걸 나간다고? 뭐 나야 좋지. <laughs> 추천 한 번 더 할 수 있어서 나야 좋지. 아, 이거 하, 제가 드리고 싶었는데, 와, 진짜 드리고 싶었거든요. 진짜 드리고 싶었어요, 저는.
아, 삼 분까지만 기다릴게. 아, 빨리 와, 빨리. 더운님 뭐 하는 거야? 빨리 오세요. 뭐야, 뭐해. 아, 내가 다 안타깝네. 이거 뭐, 아, 이거 뭐 어쩔 수 없지, 어떡해. 아이고야. 자, 추천 한번 더 하겠습니다. 전체 투표각? 저기요. 초코나, 초카나씨. 은근슬쩍 묻어가려 하지 마세요. <laughs> 자, 투표하겠습니다. 자. 아, 헬레닝님 축하드리고요. 자, 이메일 삼십 초까지 받을게요. 칠, 육, 오, 사, 삼, 이, 일. 아, 개빨라. 아, 개빨라. 이분 피지컬 개좋아. 미쳤어. 와, 이걸, 와, 이 트립을 안 걸리네. 자, 여기까지네요. 수고하셨고요. 이건 그냥 놔둘게요. 어차피 다음에 또 하면 되지. 그렇죠? 다음에 또 하면 되죠.